전략가들의 화려한 외출, 삼국지를 품다. 지금 만나보시죠. 삼국지를 품다는 이번 삼 차 서포터즈 모집으로 많은 웹게임 전략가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하였는데요. 삼국지를 품다는 전통 삼국지를 원작으로 세밀한 연출과 더불어 다양한 장수들의 이야기를 게임 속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삼국지 스토리의 주요 사건들을 보기 좋게 영상으로 표현하여 많은 유저들이 게임을 즐김과 동시에 삼국지의 이야기를 알아갈 수 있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삼국지를 품다는 전투, 성장 등 엠엠오알피지의 성향과 건설, 약탈 등 전략 웹게임의 성향이 합쳐져 재탄생된 하이브리드 장르의 시뮬레이션 전략 웹게임이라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엠엠오알피지와 전략 시뮬레이션의 만남, 삼국지를 품고 있는 전략 웹게임 삼국지를 품다. 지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